그리고 일단은 격전의 콜로세움을 가기 전에 이걸 한번 여기서 한번 다시 한번 보죠. 격전의 콜로세움. 여기 누가 정리해 놓은 게 있어. 파워북에서. 격전의 콜로세움. 이건 이제 본 거랑 똑같죠? 여기 지금 기란말에 무한대전 입장하는 데 있잖아요. 거기 옆에 있네. 여기 중간쯤에 있네. 중간에. 여기가 지금 3번인가 기거든요. 3번이고 여기가 4번, 여기가 5번인데 여기 중간에 있네. 중간에. 5만 아데나. 입장료가 5만이야. 뭐야? 5천 아니야? 5천? 뭐 입장료를 5만원이나 받아 처먹어. 아니 무슨 기란 무한대전 하는데 뭐 입장료를 5만원이나 받아 처먹어. 이거 실수할 수도 있는데.
어림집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미치겠네 이거. NC가 왜 이러지? 아데나도 못 벌게 해놓고 아데나는 또 더 많이 소모하게 해놓고 뭐 하자는 거야 이거 지금 도대체. 기란말에 지금 원래 입장하는 게 10,000원이었잖아요. 그런데 이번 업데이트 돼가지고 5배로 이제 불려 먹어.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그냥 5만원 아데나로 하고 입장해가지고 정상적으로 완료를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컴퓨터를 다시 판다고? <laughs> 컴퓨터를 다시 왜 팔어? 아무튼 이게 왜 그런 거냐면 낚시하려고 <laughs> 컴퓨터 샀는데 낚시하려고 컴퓨터 샀는데 컴퓨터 판다고? <laughs> 아, 내 미치겠다. 아, 나 진짜 컴퓨터를 한 대 샀어. 또 그것도 낚시만 켜놓으려고. 야, 저런 사람도 있다니까. NC가 진짜 피해주는 것도 있어. 보면 그냥 자기만 이익만 찾으면 되는데 저렇게 피해보는 사람들이 생겨. 자, 짜증 겁나 나겠네요. 저처럼 방송하세요, 김택진님. 투컴으로. <laughs> 아, 민규님도 두 대 샀다고. 그리고 아무튼 이 5만원이 된 게 지금 문제가 뭐냐면 밑에 보면은 이게 나와요. 왜냐면은 일단은 다 똑같아. 밑에 4개 다 보면 이제 4개 팀이 랜덤하게 배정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갖고 4개 팀이 랜덤하게 배정이 돼. 그럼 64명이 5만 아덴씩 넣었어. 그러면 얼마야? 금액 계산하면 320만이야. 320만 아데나를 소모를 해. 이 한 판당 10시 반에 소모를 해가지고 4그룹으로 나뉜단 말이에요. 랜덤으로 이제 여기, 여기, 여기 순서대로 배치가 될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4그룹이 생긴단 말이야. 그리고 나서 2라운드 가고 3라운드까지 가는데 2라운드에서 한 팀이 탈락이 돼. 그러면 나머지가 5만원을 쓰고 아이템을 못 먹는 거야. 탈락됐으니까. 그리고 2라운드에서 또 두 팀이 탈락이 돼. 이 한 팀만 남은 거야. 그러면 또 2라운드까지 간 팀도 5만원을 입장료를 냈는데 아이템을 못 먹어. 중간에 탈락했으니까. 그리고 한 팀만 3라운드까지 간단 말이죠. 3라운드 보스를 잡을 수가 있어. 아까 표시된 아이템들을 이게 맥시멈으로 찼다고 봤을 때 16명만이 3라운드에서 아이템 보스를 잡아가지고 아이템 먹을 수 있단 말이죠. 그럼 나머지는 <laughs> 5만원 넣고 그냥 다 꽁치고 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금액이 더 낮아져야 되는데 왜 이걸 더 올려놨는지 모르겠다. 이거 5천인 줄 알았어 처음에. 근데 5만이야. 잘못됐지. 점점 이렇게 돈은 더 못 벌게 해놓고 돈은 더 쓰게 만들고 미치겠어 지금. 아무튼 이런 진행 내용이에요. 그리고 몬스터 무리를 전멸시켜야만 다음 몬스터가 출현하니 주의. 상황판 보고 각 팀의 진행 상황을 파악한다. <laughs> 이것도 또 보여주네. 팀별로 해가지고 진척도가 어떻게 되는지. 그러면은 노란색 별표팀이 이만큼 가있고 우리 팀이 이만큼 가있어. 그러면 포기해버리지. 의미가 없잖아. 귀환해버리겠네 그냥. 이것도 꼬장 피는 사람도 나올 수도 있겠다. 아 근데 돈 5만 아데나는데 그거 꼬장 피도 좀 그렇다 근데. 어찌됐든 지금 아무튼 그렇다는 거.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모든 몬스터를 잡아야 돼. 모든 몬스터를 잡아야지만 다음 몬스터가 나오니까 이거를 빨리빨리 진행을 해야 된다는 거. 가지고 보스만 잡으면 될지 알았는데 보스만 잡는다고 될 게 아닌 것 같아요. 구석대 짱 박혀 있는 애들 다 잡아야 돼. 구석대 짱 박혀 있는 애들을 안 잡으면은 이게 몹이 늦게 생성되기 때문에 이 진척도를 빨리 올릴 수가 없는 거지. 그러니까 이것도 어떻게 보면 좀 전략이 필요한 것 같아. 그러니까 동서남북 이렇게 사각형으로 돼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그럼 이런 데 짱 박혀 있는 애들이 있을 거라고. 그런 애들 다 잡아야 되니까 다 뿔뿔이 흩어져야 돼. 뿔뿔이 흩어져가지고 자기 근처에 있는 거 다 잡고, 그 다음에 안으로 다시 다 모이고, 가운데 거 다 잡고, 이런 식으로 돼야 되는데 이게 랜덤 배치가 되니까 잘 가능할지 모르겠어. 아무튼 그거 잘하는 팀이 결국에는 3라운드까지 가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그거 못하는 팀은 이 진척도가 늦어가지고 진행을 못하겠죠. 아니면 제 생각은 그래요. 근데 실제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잘. 사람들이 다 제각각 생각이 틀리기 때문에 일단 안 된다는 거. 근데 그렇게 하는 게 베스트일 것 같아. 그 다음에 다수의 언데드 몬스터가 등장을 한대요. 1라운드에서 언데드 검을 들고 사냥을 하라는 거. 5단 하나만 들면 되지 뭐. 그리고 이 아투바킹이 피가 45,000이 아니고 45만이라는 거. 피 3만만 돼도 잡는데 한나절 걸리는데 45만이라는 거. 샌덤 볼까? 샌덤 피가 몇인가 봅시다. 샌덤 피가 12만 6천이에요. <laughs> 샌덤 피가 12만 6천이야. 샌덤도 그렇게 안 죽는데 12만 6천이거든? 아, 랩도 볼까, 랩도? 샌덤이 12만 6천에, 아니, 뭐, 아니구나. 30만이구나. 이거 만화구나, 만화. 샌덤 피가 30만에 레벨이 70이고 방어력이 79야. 샌덤은 칼이 안 박히지가 않아요. 예, 잘못 봤네요. <laughs> 원샷 어테인이 잘못 봤네요. 죄송합니다. 아무튼 샌덤은 70레벨에 방어력이 79에 피가 30만이기 때문에 칼이 다 박힌단 말이야, 얘네들은. 아무리 저렙으로 쳐도. 그리고 렙도 낮아. 기술도 잘 들어간단 말이죠.
이제 그렇게 돼가지고 이제 그냥 피만 늘려놔가지고 모든 보조 캐릭터 잡을 수 있게끔 해놨죠. 방어력도 높아요. 100방이야. 아투바킹은 방어력도 100방입니다. 그리고 레벨도 90이에요. 일단 스킬 같은 것도 삑사리 많이 난다는 얘기야. 너무 낮은 레벨로 가면은 칼도 잘 안 박힐 수 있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피 자체도 45만입니다. 겁나 많아요. 마방도 85나 돼. 아무튼 그렇다는 거. 그 다음에 2라운드 보스. 2라운드 보스가 여기는 큰 몬스터가 다수 등장하는데, 2라운드에서는 몹을 빨리 잡으려면은 무기 데미지가 높은 거, 그걸 써도 돼요. 근데 제가 여러가지 실험을 많이 했죠. 여러가지 실험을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그냥 5단이 제일로 빠릅니다. 아무리 큰 몬스터 작은 몬스터 다 해도 그냥 5단이 제일로 빨라요. 그러니까 여기도 5단까지로 그냥 무기로 하면 패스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강력한 기술을 사용하는 보스 몬스터, 그냥 얘는 좀 아프다는 거, 그냥 아프다는 내용 같아. 지옥의 감시자는 격전의 수 거대 개미, 격전의 거대 드레이크 등 큰 몬스터가 주로 등장한다. 얘는 레벨이 또 95야. 일단은 레벨이 95라는 얘기는 뭐 기사 턴 같은 건 아예 안 들어간다는 거 보시면 돼요. 그냥 레벨 너무 높아가지고. 방어력도 115야. 그러면 칼도 삑이 엄청 많이 난다는 거야. 115면 말 그대로 그냥 80레벨 가면은 삑 겁나 난다는 얘기입니다, 얘는. 그리고 피도 65만이야. HP가 장난 아니네 진짜. <laughs> 마방도 106이라 돼. 아씨, 뭐 캐릭터야? 방어력 115에 마방 106이나 되고 캐릭터 수준이야 보면. 일단 취약 속성은 바람이네요. 아, 취약 속성도 봐야겠구나. 아투바킹 같은 경우에는 불입니다. 불. 이거 알고 해야 돼. 알고. 지옥의 감시자는 바람입니다. 왜냐면 이게 왜 이런 걸 계속, 왜냐면 이걸 외우라는 게 저는 맞아요. 근데 외우는 게 맞는데 자꾸 봐야 돼. 자꾸 보고 자꾸 생각을 해야지 이게 외워지는 거지. 왜냐면 이게 우리가 타임 어택이잖아요. 타임 어택이기 때문에 최대한 그 활용할 수 있는 걸 다 활용을 해야 돼. 바람 기사단으로 만약에 쓸 거면은 풍령 기사단을 써야 되는 거고, 아투바 킹 잡을 때는 화령을 써야 되는 거지. 그래야지 조금만 더 빨리 잡을 거 아니야. 피가 지금 뭐 30만, 40만, 65만 이러는데, 얘는 또 큰 몬스터라는 거. 근데 큰 몬스터, 작은 몬스터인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단검이 짱입니다. 예, 5단이 짱이에요, 5단이. 그리고 3라운드 최종 한 팀만 도전할 수 있는 라운드 보스로 몬스터인 암흑룡이 40만 등장한다. 잡몹이 안 나오네요. 근데 이때는 그냥 아무거나 상관없어. 그냥 잡으면 돼. 때려 잡으면 돼요. 그냥 2단계까지만 통과하면은 별 무리 없습니다. 스펙을 보니 99레벨이죠. 모든 디버프랑 모든 기술은 아예 안 걸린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 방어력은 아무튼 130방이면 삑 엄청 많이 날 거예요. 이때는 랩이 좀 있어야 돼, 얘 잡으려면.
그리고 피가 80만이야. <laughs> 피가 80만이고 마방은 110에 또 물에 약해요. 지금 여기 지금 NC가 속성을 지금 여러 가지로 만들어 놨잖아. 그리고 무기 하나 가지고는 이게 안 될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지금 현재 여기서 가장 최고의 무기는 속성이 4단계까지 돼 있는 4개의 기사단 단검이야. 아니면 3개. 물, 바람, 불. 요거 3개. 요거 3개의 검을 써야지만 될 것 같은데, 어차피 마지막은 타임 어택이 아니니까. 일단 2개가 있으면 좋겠어. 바람불이 있어가지고 그 2개 기사단으로 잡아야지 가장 효율이 좋을 것 같네요, 제가 봤을 때. 아무튼 이렇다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 이제 새로 생긴 격전의 콜로세움은 이런 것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타임 어택이기 때문에 물론 모두가 저 같은 생각을 가지고 할 수는 없지만 어찌됐든 본인 한 명 한 명이 어차피 16명밖에 안 되니까 많아봤자 두 파티잖아요. 두 파티가 가서 파티도 다 맺고, 그 다음에 누군가 한 명이 아, 여기서는 이런 정보들을 뿌리는 거야. 아, 여기는 1라운드는 언데드가 나온다. 몹을 다 잡아야지 뭐 다음 몹이 나온다. 이런 것들을 누군가는 막 외창으로 막 해야 돼. 그러면 이게 몇 번 반복되다 보면은 나중에 익숙해지면 다 알아서 할 텐데 지금은 처음이니까 잘 모를 거라고요. 그죠? 누군가는 얘기해주고 하면은 어차피 본인이 속한 그룹이 3라운드까지 가야 되잖아. 5만원이나 내고 갔는데. 그리고 보스 나올 때도 파워북 한번 켜놓고 얘는 불에 약하다, 이거 큰 몬스터다, 이런 거는 이런 것까지는 얘기 안 해도 되겠다. 큰 몬스터는 어차피 다 단검 들고 다닐 텐데. 아무튼 그런 것들을 알고 잡는 거하고 모르고 잡는 거하고 틀려. 생각을 해봐. 생각을 해봐. 전부 다 기사단인데 얘가 지금 불이야. 근데 얘는 다 활용, 얘 대부분 모든 무기가 거의 활용이니까 얘는 잘 넘어갔다고 쳐. 그럼 2단계에서 여기서 막히는 거야. 그거 이거 아는 사람들은 전부 다 바람으로 속성 다 바꿔가지고 기사단을 때리고 있는데, 그거 모르는 팀은 2단계에서 전부 다 그냥 불속성 가지고 얘 잡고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내가 진짜 100% 장담하건대 무조건 바람 속성 바꾼 팀이 무조건 빠릅니다. 훨씬 빨라요. 비교도 안 되게 빨라. 내가 뭐 한두 마리도 실험했는데도 이렇게 빠른데 피가 65만인데 이거 다 빼려면은 비교 자체가 안 돼요. 그냥 무조건 이건 속성 참고하셔야 됩니다. 이거. 그리고 명중도 참고해야 돼. 명중 115방이면 작은 방어구 아니에요 이거. 그러니까 힘 많이 올려야 돼. 명중 낮으면은 힘듭니다. 어쨌든 복불복이기 때문에 운도 필요해. 뭐 랩, 우리 팀의 랩이 높은 사람이 있어야 되니까. 이 점 정도만 명심하면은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나서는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저는 귀무 갈 때 그냥 조용히 그냥 내 할 일만 <laughs> 내가 알아서 할 겁니다. 누군가 좀 애창을 해줬으면 좋겠어. 좀 이렇게 막 그러고 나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저는 그냥 조용히 그냥 방송에서만 떠들 거예요. 외창은 내 방송 보시는 분들이 알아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